오늘의 말씀 이사야 40장 1절. 너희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며 질문 하나를 던져볼까요? 오늘 누군가 당신에게 위로가 필요하다고 말한다면 어떤 기분이 드시나요? 혹시 나는 괜찮아라고 대답하고 싶으신가요? 아니면 나보다 더 힘든 사람들이 많은데라고 생각하시나요? 우리는 참 이상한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모두가 강한 척해야 하는 시대. SNS에는 행복한 모습만 올려야 하고 힘들다는 말은 약한 사람의 변명처럼 들리는 시대 말이죠. 하지만 오늘 아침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이 말씀의 배경을 아시나요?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 70년을 보낸 후 절망과 좌절 속에 있을 때 하나님이 하신 첫 번째 말씀입니다. 위로하라. 심판도 책망도 훈계도 아닌 바로 위로였습니다. 한 대기업 임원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그는 겉으로 보기엔 완벽한 사람이었습니다. 좋은 대학을 나와 좋은 직장에 다니고 행복한 가정을 꾸렸죠. 교회에서도 장로로 섬기며 많은 사람들의 존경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회사에서 갑자기 구조조정 대상이 되었습니다. 20년 넘게 헌신했던 회사였죠. 충격과 배신감, 그리고 앞으로의 불안함이 한꺼번에 밀려왔습니다. 하지만 그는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했습니다. 장로님이, 가장이, 어른이 약한 모습을 보여서는 안 된다고 생각했죠. 그저 하나님이 계획이 있으실 거야 라며 억지로 웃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주일 아침 예배 중에 목사님이 이사야 40장 1절을 읽었습니다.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그 순간 눈물이 터졌습니다. 몇 주 동안 억눌러왔던 감정들이 한꺼번에 쏟아져 나왔죠. 예배가 끝난 후 목사님이 조용히 다가와 어깨에 손을 얹으며 말했습니다. 괜찮습니다. 울어도 됩니다. 하나님은 지금 당신을 위로하고 계십니다. 그날 그는 처음으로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진정한 위로를 경험했죠. 여기서 중요한 진리가 있습니다.
위로는 약한 사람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는 모두 위로가 필요합니다. 강한 척하는 사람도, 항상 웃는 사람도, 다른 사람을 돕는 사람도 모두 위로가 필요합니다. 히브리어로 위로하다는 나함인데 이 단어의 뜻이 참 아름답습니다. 숨을 쉬게 하다, 안도의 한숨을 쉬게 하다는 의미죠. 생각해 보세요. 오랫동안 숨을 참고 있던 사람이 마침내 깊이 숨을 쉬는 순간을. 그것이 바로 위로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아침 당신에게 말씀하십니다. 숨을 쉬어도 돼. 무거운 짐을 내려놔도 돼. 강한 척하지 않아도 돼. 오늘 하루 당신은 누구를 만나게 될까요? 출근길 지하철에서 마주치는 지친 얼굴들, 회사에서 만나는 동료들, 점심시간에 마주 앉은 친구, 저녁에 집에서 만나는 가족들. 그들 모두가 위로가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겉으로는 괜찮아 보여도, 웃고 있어도, 바쁘게 움직이고 있어도 말이죠. 모두가 누군가의 따뜻한 말 한마디, 이해하는 눈빛 하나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를 위로의 통로로 부르십니다. 너희는 위로하라. 이 명령은 특별한 사람들, 목회자나 상담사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오늘을 사는 모든 그리스도인을 향한 부르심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위로할 수 있을까요? 먼저 경청입니다. 해결책을 주려고 서두르지 마세요. 그저 들어주세요. 누군가 당신에게 마음을 열 때 그건 마리아로 시작하는 조언보단 힘들었겠다라는 공감이 훨씬 큰 위로가 됩니다. 한 상담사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람들은 해답을 원하는 게 아니다. 그들이 원하는 것은 함께 있어줄 누군가다. 둘째, 작은 관심입니다. 괜찮아? 라는 짧은 문자 하나, 오늘 좀 어때? 라는 전화 한 통이 누군가에겐 하루를 버티게 하는 힘이 됩니다. 셋째, 존재 자체입니다. 때로는 말이 필요 없습니다. 그냥 옆에 있어주는 것, 함께 울어주는 것, 손을 잡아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위로가 됩니다.
고린도후서 1장 3절에서 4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하나님께 위로받은 사람이 다른 사람을 위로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힘들 때 받았던 그 위로를 오늘 누군가에게 전해주세요. 오늘 아침 출근하기 전에 잠깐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 오늘 제가 만나는 사람들 중에 위로가 필요한 사람을 보게 하소서. 그들에게 주님의 위로를 전하는 통로가 되게 하소서. 그리고 눈과 귀를 열고 하루를 시작하세요. 누군가의 지친 표정을, 힘없는 목소리를, 억지로 짓는 미소를 보게 될 것입니다. 그때가 바로 하나님이 당신을 사용하시는 순간입니다. 오늘 하루 당신이 만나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해주세요. 힘들지? 괜찮아. 나도 그래. 우리 함께 힘내자. 그 한마디가 누군가의 하루를 바꿀 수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다시 일어설 힘을 줄 수 있습니다. 당신도 위로가 필요한가요? 그렇다면 먼저 하나님께 나아가세요. 그분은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니까요. 그리고 그 위로를 받은 후 오늘 만나는 누군가에게 그 위로를 흘려보내세요. 위로는 받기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흘려보낼 때 더욱 풍성해집니다. 나눌 때 배가 됩니다. 오늘 하루 당신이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당신 자신도 하나님의 깊은 위로를 경험하기를 기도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하나님의 위로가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바쁜 하루 속에서도 함께 말씀을 묵상하며 은혜를 나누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걸어가요.